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시월 이십사일 테크투데이는 맥북에 관한 내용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이번주에 공개된 엠원엑스 맥북 프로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엠원엑스 맥북 프로의 실물 언박싱 영상이 Reddit, 트위터 등 여러 커뮤니티를 통해 유출이 되었지만 자세한 크기 비교 및 실물 영상이 베트남 유튜브 채널 상상수엇을 통해 유출되었습니다. 먼저 유출된 실물 영상은 십육 인치형 모델이고 전체적으로 전면 베젤을 확인해보시면 확실히 얇지만 두께는 전체적으로 작년 맥북 프로 십육 인치와 비교했을 때 많이 두꺼워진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사파리나 앱을 실행시켰을 때 전체 화면으로 되어 있는 상태에선 노치 부분이 없어지고 이전 맥북 프로 십육 인치형처럼 상단 부분에 두꺼운 베젤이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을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번 십사 인치 맥북 프로와 작년 엠원 맥북 프로 십삼 인치 크기 비교하는 사진 또한 Reddit을 통해 업로드되었는데 업로드된 이미지를 확인해보면 굉장히 베젤이 얇고 일 인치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확실히 화면이 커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애플이 애플 이벤트를 통해 언급하지 않은 사항이 몇 가지 있는데 이번 이천이십일 년형 맥북 프로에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일이 아닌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포트가 탑재되었고 에스디카드 슬롯은 유에이치에스 투 속도를 지원하지만 속도가 더 빠른 유에이치에스 쓰리나 에스디 익스프레스 속도는 지원하지 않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번 맥북 프로의 엠바고는 우리나라 시간 기준으로 시월 이십오일 월요일 오후 열 시에 공개될 것이라고 트위터 아이툴츠가 존 프로서를 통해 언급되었는데 월요일 저녁부터 이번 맥북 프로 외국 유튜버들의 리뷰 영상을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다음 세대 맥북 에어, 가칭 엠투 맥북 에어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블룸버그 기자 마크 거맨은 이번 십일월에는 애플 이벤트가 진행되지 않을 것이고 새로운 아이맥 이십칠 인치와 엠투 맥북 에어는 내년 초에 발표할 것이라고 보도하였습니다. 또한 아이오에스 개발자 딜런이 엠투 맥북 에어에 관한 자세한 내용을 언급하였는데 딜런에 따르면 맥세이프 포트가 이번 차세대 에어에도 탑재할 것이고 일공팔공 피 웹캠 탑재, 유에스비-C 포트, 그리고 펜 시스템은 전세대처럼 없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한 전면에는 검은 베젤이 아닌 화이트 베젤이 탑재되고 이번 맥북 프로와 동일한 레이아웃으로 된 키보드가 탑재될 것이며 색상 옵션은 이십사 인치 엠원 아이맥과 비슷할 것이라고 합니다. 엠투 맥북 에어는 내년 사월 정도에 새로운 아이패드 프로와 함께 공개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되는데 이 내용은 다음에 자세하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여기서 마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